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어제는 내용이 좀 많았던 거에 비해서 목소리가 깔끔하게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녹음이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중간에 다시 한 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첫 번째 소식은 앨런 머스크와 트위터 이야기입니다. 앨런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기로 했다가 본질적으로는 이제 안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트위터에서 얘기했었던 계정 숫자에 비해서 스팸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이거를 정확하게 이야기해달라 라고 이야기했었던 건데 트위터 측에서는 억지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일시 정지 상태에 빠지게 됐고 소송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초기 여론은 이거 무리한 요구 아니냐. 트위터 주가가 좀 빠지고 있고 전체적인 주가가 빠진다는 얘기는요, 너무 비싸게 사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다 보니까 머스크가 가격 협상을 위한 거다 라는 이야기가 제일 많았었어요. 이것하고 더불어서 여론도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변수가 생겼어요. 피터 자코 전 트위터 보안 책임자가 트위터 보안 정책에 대해서 폭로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비단 앨런 머스크를 위해서 한 건 아니라 그냥 폭로한 거예요. 이 내용에 따르면 내부 서버의 절반 이상이 오래된 소프트웨어로 구동이 되고 임직원 PC의 4분의 1, 거의 뭐 7,000명 정도? 이 정도에 해당하는 분들이 보안 패치 업데이트가 비활성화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굉장히 소소하면서도 자세한 이야기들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허위 계정이잖아요. 과연 스팸이 얼마나 되느냐 이거인데, 이에 대해서 트위터 임원들은 이걸 파악할 능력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앨런머스크 트위터 보면은 또 뜨겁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고 thread 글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은 앨런 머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laughs> 동정적인 의견으로 좀 가는 것 같아요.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대로라고 한다면 트위터가 소송에선 지게 되지 않을까? 이 생각도 하게 됩니다. 트위터가 재밌잖아요. 또 그래서 앨런 머스크의 트위터를 팔로잉만 해도 재밌고, 트위터를 인수하는 건에 대해서 트위터 내에서 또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된다는 것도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봇은 어디에나 있다, 이런 것들 글들 올라오죠. 그래서 꼭 한번 팔로잉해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계속 추적하면서 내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소식, 리메모리 서비스 기억나시죠? 국내 딥브레인 AI라고 하는 곳에서 만든 프로젝트였었죠. 이 프로젝트를 보게 되면은 생전에 살아계셨던 부모님의 모습을 그대로 추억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화 시켜주는 서비스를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자료만 넘기는 게 아니라 살아계실 때 청담동의 전용 쇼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회사를 찾아가야 됩니다. 이 회사를 찾아가서 간단한 대화를 좀 해야 되고 사진을 찍고 한마디로 영상을 좀 남겨야 돼요. 영상을 남기게 되면은 이 남겼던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인공지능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생전의 모습 그대로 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걸 AI 휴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재외 서비스라고 써있죠. 재외 시간은 30분 내외, 그러니까 30분 정도만 대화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촬영은 별도로 진행을 하는데 만나는 곳도 추모의 공간에서만 별도로 한다. 자, 추모 영상에 대한 것도 있죠. 생애 일대기 2에서 3분 이내에 이거는 시청 가능하다. 별도 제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과거에 이제 부모님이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쭉 추억을 보고 나서 대화를 나누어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영상 편지를 들으는 것들, 그리고 인터뷰 영상에 대한 것들 괜찮네요. 가족 사진도 있고. 그래서 딱 타겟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소통을 할 수 있는 것들, 돌아가시는 분들에 대해서 추모를 얘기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인데, 어쨌든 지난번에는 꽤 괜찮은 서비스가 나왔다까지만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번에 엄마의 봄날이라고 했었던 프로그램에서 이병활 님께서 찍었던 영상이 지금 화제가 좀 됐죠. 시한부 남편이었습니다. 암에 걸리셨기 때문에 몇 달 남지 않았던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살아생전에 자신의 모습을 아내한테 남기고 싶다. 그래서 그 모습을 인공지능 만들었었는데 안타깝게도 프로그램을 촬영하고 나서 2주가 지나서 실제로 세상을 뜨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인공지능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어머님이라든지 그리고 AI 남편 둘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제공이 된 것 같습니다. 상업적으로 흘러가면은 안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추모의 공간과 추모의 시간을 줄 수 있다는 거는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더 나아간다고 한다면 더 많은 AI가 지식을 가지게 되고 살아생전에 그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서 그 사람이 판단했던 생각까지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뭐에 가까운 거냐면은 우리 SF 영화 중에 슈퍼맨 기억하시죠? 슈퍼맨이 항상 뭔가 문제가 있을 때 고독의 요새라고 하는 자신의 요새로 들어가서 자기 부모님의 인공지능, 생각해보면 인공지능이죠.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그걸 호출하고 난 다음에 지식을 전수받기도 하고 상담을 받기도 하는데 그게 또 생각이 납니다. 자, 인공지능에 대한 것들 조금 조금씩 더 많이 성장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는 이걸로 뭘 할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각각의 기업들이 일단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실질적인 내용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보시죠. 저는 IT에 대한 내용들 여기서 좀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찾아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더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또 확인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